사람이 눈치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예. 오늘 말씀에 제가 이렇게 특별히 우리 여름 사역을 보면서 그 정말 이 말씀을 정말 재현해 주시고 이 말씀이 정말 살아서 이렇게 감동적으로 역사한 때가 제 생에 그렇게 많, 진짜 이렇게 강하게 역사한 때가 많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는데, 전 특별히 이십육 절하고 이십팔 절이 큰 은혜를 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구체적으로 여름 사역을 준비하면서 예, 장시간 동안 예, 준비하면서 사실 두려움과 설렘으로 준비하게 됩니다. 제가 처음 이 대양교회 왔을 때 청년들이 올 여름 사역은 뭐 아웃리치도 좋고 다 좋지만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가 하나로 돼서 그렇게 칠 년 전에 중고청으로 수련회 했던 그 수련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청년들이 예, 제안을 해주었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제안이고, 그래서 그것을, 어, 생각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데 사실 준비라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세 부서가 모여서 가서 준비한다는 거, 예산부터 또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서 참, 어, 쉽지 않은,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큰 의미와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기대와 또한 두려움을 같이 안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사전 준비 모임으로 몇 달 전부터 사실 준비했고, 기도회를 하면서도 예, 금요 기도회 때 이렇게 같이 모여서 기도회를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중고청 수련회를 하면서는 가장 저희가 중점을 두었던 것은 수련회 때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것을 내려놓고 수련회 점서부터 두 달간 무언가를 하나하나씩 이뤄가면서 마지막 수련회 때 그 피크를, 은혜의 피크를 올린다. 이것이 가장 큰 중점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서로 부족하지만 연합해서 같이 예배도 드리고 같이 바자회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조별 모임도 갖고 그렇게 사전 모임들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은혜롭게 우리를 은혜를 주셨어요. 아이들의 설문조사 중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가장 좋았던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예, 제가 볼 땐 표정은 가장 좋았던 게 물놀이였는데 아이들이 설문조사 때 쓴 거는 집회였어요. 집회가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나왔어요. 참 재미있습니다. 예. 절대 우리 선생님이 앞에서 지켜보면서 강요시키지 않았어요. 강요시켜도 우리 아이들은 그거에 굴할 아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조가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조와 절개로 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아이들이 집회를 사모하고 기도회를 사모하고 그런 모습들이 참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준비하면서 중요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영화 만들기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에 정말 가장 어렵다고 하는, 예, 구약 역대상 하, 하쪽 끝에 있는, 예, 그 왕들 멸망, 그 속에서 성전을 회복하는, 예, 학개서, 우리가 자주 안 읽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인가를 고민하고서 그 부분을 영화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잘 소품도 준비하고 했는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그 소품을 깜빡 놓고 가버렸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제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예상하지 않은 물놀이를 첫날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어떤 더 서로가 친하게 되는, 그 전까지는 어, 뭐 저 오빠 누나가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예의주시하면서, 그리고 내가 내 본 모습을 드러내길 두려워하면서 레크리에이션을 해도 마냥 즐겁게 하지 않는, 뭔가 표정이 애매모호한 표정 있죠. 즐거운 것 같으면서도 안 즐거운 그런 표정을 짓다가 물놀이를 했는데, 저는 거기서 애들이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애들이 그렇게 기뻐하면서, 예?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렇게 물놀이를. 근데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마음의 문을 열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들, 기도회들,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씩 열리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계획하는 것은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지혜 속에서 계획하지만 정말 그것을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사 정말 성령님께서 이루어가시는구나. 비록 우리는 부족하고 모자란 부분이 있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도리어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구나. 그런 것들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이 중고청을 준비하면서 또 다른 어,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이제 중고청 준비하고 뭐 비전 트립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각 부서에 교사로서 봉사하기가 또 휴가가 한정되어 있고 학생들의 시간들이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중고청을 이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많은 청년들이 중고청과 비전 트립을 하다 보니까 교회 학교 부서를 교사를 담당하기가 힘든 일들이 생겨났어요. 여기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예, 우리 전성현 집사님이 아직도 그 얼굴이, 예, 그때 전성현 집사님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 이렇게 눈물을 흘렸던, 예, 저희 교육자실 앞에서 이렇게, 왜냐면 교사들이 많이 참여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 그 수련회 가기 전주에 그 전성현 집사님 얼굴에 달덩이 같은 해맑은 그 다른 부서의 교사들이 함께 그 부서에 참여해 줬고요. 그리고 또 우리 사역자분들이 한마음으로 같이 참여했습니다. 그 수련회를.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께 너무 감사한 건 담임 목사님이 우리 초등부에 오셔서 이제 미리 수영복을, 예, 삼각은 아니고요, 이렇게 옷을 준비하셔서 같이 물놀이도 해주신 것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 근데 만약에 유년부도 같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다른 데서 했다면은 이게 갈라졌을 텐데, 유년부는 또 성령 캠프를 통해서 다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에 도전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예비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에 덧붙여서 이제 유치부를 얘기하지 않으면 상처를 받을 것 같아서 마지막 유치부를 얘기하면, 유치부는 사실 할 얘기가 없어요. 왜 할 얘기가 없냐? 원래 잘했어요. 원래. 원래 잘해서 이번에도 잘했기 때문에 특별히, 예, 그전과 다르게 확 달라진 모습이 별로 없기 때문에, 원래 잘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하나 우리를 세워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내 계획, 내 노력, 그거보다도 앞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분의 도움을 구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나온 것처럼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저희 교회 학교는 사실 이렇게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통해서 이 말씀이 정말 살아서 역사하는 그 경험을 강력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큰 은혜가 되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 교사들이, 또한 우리 학생들이, 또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고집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노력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도 더 중요한 성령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면서 그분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그분의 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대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일 분간 이 시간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